네, 계속해서 이어진 이야기, 오늘 시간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자, 함께 보실게요. 합할합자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자, 사람들에게 모이라고 말을 하니까 모두 모여서 합체했다 해서 합할합입니다. 합할합. 합할합 되겠네요. 그래서 여러분들, 자, 붙을 부자 들어가면은 부합하는 거죠. 부합한다. 근데, 자, 부호부자가 들어가도 부합한다가 되는 거죠. 자, 뭐가 다른 것인가? 이 부합은 물리적으로 붙이는 것, 이가 맞아서 붙는 것을 얘기하고요. 이 부합은 여러분들 자주 쓰시는 것, 자, 뜻이나 의미가 부합하는 것을 딱 들어맞듯이 부합하는 것을 부합한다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자, 그렇습니다. 자, 다음은 줄급자. 줄급자 볼게요. 자, 사람들에게 모이라고 말해서 합치니까 그 사람들이, 자, 실을 준다. 그래서 줄급자입니다. 자, 실을 준다. 줄급자. 줄급자. 유사한 글자 나오네요. 자, 두 땅과 팔도가 한 가지가 되도록 사람들이 이바지한다. 그래서 이바지할 공자. 자, 공급 되겠네요. 공급, 공급. 자, 공급 말고 여러분들 반대자 볼게요. 자, 빗물이 내려오니까, 자, 이어져 오니까 그래서 받아서 쓴다. 그래서 쓸 숫자죠. 그래서 수요와 공급, 수급 되는 거죠. 수급. 반대자 됩니다. 반대자. 자, 그렇습니다. 다음은 주울 습자입니다. 주울 습자. 주울 습자. 자, 사람들에게 모이라고 말하니까 사람들이 떨어진 것을 손으로 줍는다 해서 주울 습자입니다. 손으로 줍죠? 여러분들 입으로 줍지 않습니다. 더럽습니다. 손으로 줍습니다. 주울 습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주울 습자 뒤에, 자, 아침이 되면은 한마디씩 아는 사람이 얻어간다 해서 얻을 득자죠. 습득 되겠죠? 습득. 습득 주워서 얻는 거 습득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주울 습자 말이죠. 주울 습자는 열십자. 열십자의 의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습자 뒤에 숫자가 들어간다. 문제 읽기 문제. 자, 1만만자가 많이 들어갔다. 1만만자가 들어갔다. 그러면 이것은 습만으로 읽는 게 아니라 10만으로 읽으셔야 된다. 이거 주의하셔야 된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숫자가 들어가면 열십자로 읽으셔야 된다는 거. 줄습 열십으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자, 대답답자입니다. 대답답자. 자, 사람들에게 모이라고 말해서 다 합치니까 대나무 장부를 보면서 대답하게 한다. 대나무 장부의 이름을 보면서 대답하게 한다. 해서 대답할 답자입니다. 대답할 대자, 여러분들 아시죠? 자, 풀을 먹는 양들에게 한마디 하니까 대답한다. 대답할 대자. 그래서 이것은 바로 대답 되겠습니다. 대답. 대답 되겠죠? 그렇습니다. 대답 뒤에, 자, 손톱 달린 작은 짐승이 멀리서 안으로 들어왔는데 손으로 그것을 잡으려다 놓치니까 매운 말씀을 들었다. 그래서 말씀 사자죠. 그래서 답사입니다. 답사. 답사. 대답의 형식으로 말하는 축사, 답사 되겠습니다.
다음은 탑, 탑 되겠습니다. 탑, 탑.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가수죠? 탑 되겠습니다. 탑, 탑. 그렇습니다. 사람들에게 모이라고 말해서 합쳤는데 그 사람들이 흙과 풀을 모아와서 탑을 쌓았다. 그래서 탑, 탑자입니다. 풀과 흙으로 탑을 쌓았다. 탑, 탑자. 그래서 여러분들, 자, 붙였다. 그래서 붙여불자. 해서 불탑 되겠죠? 붙여불자 써서 불탑 되겠습니다. 자, 탑자 앞에다가 세금자 들어가고, 그 다음에 글자 자자 들어가죠? 그 다음에 탑탑자 들어가 줍니다. 탑탑자 들어가 준다면은 이것은 금자탑 되겠죠. 금자탑이라는 것은 자, 세금자 형태로 이루어진 탑을 금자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피라미드 형식이죠. 그래서 금자탑이라고 하면 과거의 업적을 금자탑을 쌓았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자, 복습을 한번 해볼게요. 이번 시간 마지막 복습이죠. 자, 사람들에게 오늘 마무리하기 싫은가 보죠. 자, 사. 자, 새거 한번 써볼게요. 자, 새로운 마음으로. 자, 사람들에게 모이라고 말하니까 합쳤다. 그래서 합할합자네요. 자, 사람들에게 모이라고 말해서 합하니까 실을 주었다. 줄급자. 자, 사람들에게 모이라고 해서 합쳤으니까, 자, 손으로 주었다 해서 주을 습자. 자, 사람들에게 모이라고 해서 합쳤는데 대나무 장부를 보고 대답하게 했다. 대답답자. 다음은, 자, 사람들이 모여서 합쳐가지고, 자, 흙과 풀로 탑을 쌓았다 해서 탑, 탑자까지 되었습니다. 자, 이번 시간 이것으로 마무리하고요. 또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